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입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 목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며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민수기 이십이 장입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삼십삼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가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사이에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르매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곳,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나귀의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그가 말하되 없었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내 나귀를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시는 성도 여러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어제 발람 선지자가 어떤 사람인지 본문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좀 알아봤다면 오늘 본문은 사건을 통해서 발람 선지자의 실체를 우리에게 더 신랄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모압 발람 왕의 회유에 하나님께서는 발람 선지자에게 모압의 사신단을 따라가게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 이십이 장 이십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발람 선지자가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종들과 이제 나귀를 타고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나귀가 제 길로 가지 않고 길을 벗어나 밭으로 들어갑니다. 발람이 나귀를 돌이키려고 채찍질을 하기도 하고 했지만 나귀가 다시 제 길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좁은 길에 이르러 이제 그 좁은 길의 양쪽에 있는 담에 발람 선지자의 발이 짓눌리도록 몸을, 자신의 몸을 주체하지 못합니다. 그러더니 오늘 본문에 보니 결국에는 이 나귀가 주저앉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한번 우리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왕의 고관들이 두 번이나 찾아와서 자신을 모시고 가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자기가 가겠다, 그리고 이제 종들을 데리고 나귀를 타고 출발하려고 할 때 이 발람 선지자가 얼마나 위풍당당했을까요? 나는 이런 사람이야. 왕이 이렇게 나를 모시고 가려고 몇 번이나 고관들을 보내는 이런 사람이야. 그런데 이제 멋있게 이제 출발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동네 사람들도 보면서 야, 고관들과 저렇게 함께 가네, 멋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어떻게 되는 겁니까?
마치 저희가 사람들 앞에서 좋은 차를 타고 멋있게 시동을 걸었는데 시동이 안 걸려서 나중에 막 얼굴이 붉어지는 상황과 비슷할 겁니다. 지금 발람이 이제 멋지게 발락 왕을 만나기 위해 출발하려고 하는데 이 나귀가 미친 것 마냥 길을 벗어나고 막 담에 짓눌리고 이제는 앞에 꼬꾸라져서 이 고관들 앞에서, 종들 앞에서 이 발람 선지자의 체면이 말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그런 발람의 감정을 드러내듯이 오늘 성경은 발람이 채찍을 하다가 나중에는 나무 막대기로 막 나귀를 학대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나귀가 왜 이러는지 영문도 모르는 발람 선지자는 창피하고 화가 나서 나귀를 학대했지만 나귀가 왜 이런 행동을 했는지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지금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나귀가 미쳤거나 나귀가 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나귀가 무엇을 보았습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고 자신의 주인인 발람을 죽이려고 선 것을 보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다른 말로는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해 주냐면 지금 짐승인 나귀도 보고 있는 것을 누가 못 보고 있는 것입니까? 선지자라고 말하는 발람이 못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는 이렇게 나온, 이십팔 절에는 이제 더 상황이 진척돼서 이런 상황까지 이르게 되는데요. 여호와께서 나귀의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 때리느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 짐승도 보고 있는 것을 발람 선지자가 보지 못하자 하나님께서 짐승의 입을 열어서 발람 선지자에게 지금 너가 무엇을 못 보고 있는지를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나귀의 입을 여신 다음에 그 다음에 발람의 눈을 열어 비로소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보게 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잘 아는 것처럼 비록 짐승이라 할지라도 사람보다 뛰어난 어떤 그 능력을 갖고 있을 수 있습니다. 감각일 수도 있고 사람보다 빠르게 뛰거나 높이 점프하거나 그런 능력을 가질 수 있지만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짐승도 사람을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보다 빨리 달린다. 사람보다 후각이 강하다. 청각이 강하다. 사람보다 시각이 좋다. 얘기하지만 어떤 짐승 중에 사람보다 영적인 것이 뛰어나다고 그런 짐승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무리 짐승이 여러 감각들이 뛰어날지라도 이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보다 결코 뛰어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줍니까? 발람의 상태가 이 나귀만도 못한 상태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귀가 보지 못한 것을 보지 못하고, 아니, 나귀가 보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나귀의 입을 열어주시고 발람 선지자의 눈을 열어주셨더니 그제서야 여호와의 사자를 보게 된 것입니다. 이 선지자 발람이라는 이 표현이 성경에 나오는데요. 이 선지자, 선견자라는 뜻에는 이제 앞에 있는 것을 본다. 단순히 눈앞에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저 멀리 미래에 오는 일조차도 보는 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발람이 멀리 있는 일을 못 볼 뿐만 아니라 당장 지금 눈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도 분변하지 못하는, 나귀도 보고 짐승도 보는 여호와의 사자도 보지 못하는 짐승만도 못한 지금 상태에 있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발람 선지자가 이런 사람이구나, 짐승만도 못하고 짐승이 보는 것도 못 보는 그런 선지자구나, 말만 선지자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는데요. 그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선지자가 모압을 위해 지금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것이 모압에게 복일까요? 저주일까요? 또 이스라엘에게 복일까요? 저주일까요? 우리가 정말로 우리의 자녀들의 문제나 어떤 것도 해결하기 위해 선생님이나 의사나 어떤 것 조언을 구할 사람을 저 멀리서 데려오려고 하는데 당장 자기 눈앞에 있는 문제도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온다면 그게 어떻게 우리 자녀에게 복이 되고 자녀에게 대안이 되고 해결이 되겠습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왜 발람 선지자를 모압 왕 발락에게 보내시는지 우리는 의아해할 수 있지만 발람이 짐승만도 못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됐대. 그의 영적인 감각이 짐승만도 못하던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됐대. 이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버린 증거가 아니라 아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려고 했던 모압에게 이 저주의 통로로 지금 발람 선지자를 보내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이 장 삼십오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하나님께서 발람 선지자의 눈을 열어주시자 나귀가 왜 그랬는지 깨닫게 되고, 아, 이 나귀도 알고 있는 것을 나는 못 보고 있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된 발람 선지자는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사자는 발람에게 신신당부합니다. 가는데 하나님께서 너에게 말씀하신 것만 가서 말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발람이 이제 발람은 이제 발라, 발람은 이제 모압의 고관들과 함께 발람 왕, 발람은 모압의 왕 발락에게 이 고관들과 함께 이제 출발을 합니다. 근데 이 여정이 이스라엘에게 소망이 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실지 우리로 하여금 기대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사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시니. 하나님께서 이 맹인과 같은 발람 선지자를 모압 땅에 보내는 것은 이스라엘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라 맹인된 발람 선지자를 통하여 맹인된 모압 민족이 다 함께 구덩이에 빠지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지혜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 없는 사람들이 이와 같습니다. 오늘 발람 선지자라는 그 지역과 시대에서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선지자와 선견자였지만 하나님을 참으로 알지 못했던 이 발람이 어떤 사람이라고 얘기합니까? 아무리 그 시대에 모압 왕이 찾고 모압 왕이 도움을 구하고 고관들을 보내서 도움을 구하는 사람이 할지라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는 이 짐승과 다를 바 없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조언을 해주고 여기에다가 투자를 해야 된다, 저기로 가야지 된다, 저렇게 해야지 우리의 자녀의 자, 운명이 바뀐다, 진로가 열린다, 그렇게 얘기를 우리에게 조언을 해주지만 하나님 없는 자는, 하나님 없는 사람은 자신의 한 치 앞도 모르는 것이 사람의 한계요, 짐승과 다를 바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는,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인 우리는 그와 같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나라는 찬양 있잖아요. 나 가진 재물 없으나. 이 찬양의 핵심은 나 가진 거 없다, 나 보잘것 없다 이것이 아니라 아시는 것처럼 그 중간에 나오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다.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을 들었다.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택하심 받은 자녀들의 복이고 능력입니다. 우리가 비록 우리를 찾아와서 인생의 조언을 구하거나 오늘 우리 앞에 복채를 들고 오고 우리를 찾아와서 우리를 높여주거나 우리를 높은 곳으로 모압 발람왕에게 인도하려고 하는 사람은 없을지라도 우리가 발람 선지자보다 세상에서 유명하고 세상에서 유능한 사람보다 우리가 더 소망 있고 더 능력 있고 더 우리가 가치 있는 것은 바로 우리가 돈으로도 능력으로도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얻을 수 없는 하나님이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듣게 하시고 남이 받지 못한 사랑을 받게 하시고 남이 깨닫지 못하는 것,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미 임했다라는 이 놀라운 복음의 소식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오늘 택하신 자녀된 우리의 능력이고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의 가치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새벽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택하신 자녀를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못 보게 하는 내 마음의 근심과 염려와 욕심과 욕망이 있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겨주시고 씻어주시고 남이 갖지 못한 것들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보는 새벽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두 번째는 눈앞에 보이는 순간의 상황과 경험을 의지하지 않고 영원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내 삶을 맡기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어 다락방을 위하여 함께 기도합니다. 영적 목마름과 갈급함 심령으로 주님께 더욱 나가는 다락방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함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비록 세, 세상에서 무명하나 또 세상의 기준에 있어서 무능할지 모르나 하나님, 우리는 남이 보지 못한 것을 보았고 남이 듣지 못한 것을 들었고 남이 받지 못한 사랑을 받았고 남이 갖지 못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늘 수많은 세상의 지혜자와 세상의 능력자보다 그들이 돈으로 살 수 없고 그 어떤 것을 살 수 없는 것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받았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갖지 못한 것이 아니라 세상에 줄 수 없는 것들을 보고 듣고 깨닫고 감사할 수 있는 것에 우리가 감사하며 하루를 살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보지 못하게 하는 근심이 무엇입니까? 염려가 무엇이고 우리의 두려움이 무엇이고 우리의 불안이 무엇입니까? 또한 우리의 눈을 가린 욕망과 욕심이 무엇입니까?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겨주시고 세상이 보지 못하고 세상이 갖지 못한 것을 우리에게 주셨음을 다시 한번 깨달으며 감사하며 소망으로 살아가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